한국어와 영어의 차이만 알아도 정말 번역문의 질이 크게 향상이 돼요. 그래서 그런 기술들을 얼마나 적재적소에 잘 활용을 하고 본인의 한국어 문체에 녹여내느냐, 자연스럽게 구사를 하느냐, 그 실력이에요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이천이십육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제가 취미 번역반 드디어 어, 열심히 기획을 해서 완료를 했습니다. 그래서 드디어 이제 모집을 하려고 합니다. 어, 많은 분들이 어, 관심 가져주셨는데 실제로 얼마나 또 신청을 해주실지 굉장히 떨리는데요. 제가 이번에 어, 이렇게 기획한 이유는 음, 많은 분들이 의외로 번역의 세계에 되게 발을 한번 담가보고 싶어 하시는데 아시다시피 번역 수업료가 굉장히 고가예요. 아카데미 같은 경우는 뭐 몇백만 원대까지 훌쩍 넘어가고, 그래서 보다 어, 많은 분들, 그러니까 영어 공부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 번역의 세계에 대해서 살짝 이렇게 발만 담궈 보시고 그러고 싶으신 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한번 어, 취미로 한번 도전해 보시고 그러고 나서 또 마음에 드시면 더 깊이 공부하셔도 되니까 그런 취지로 한번 마련을 했고요. 그래서 아마 제가 생각하는 그 첫 번째는 그냥 정말 편안하게 취미로 한번 해보고 싶으신 분. 제가 예전에 책 한 권 번역하기도 진행을 했었는데 같이 참여하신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저는 이 번역을 평생, 그러니까 직업이 아니라 취미로 가져가도 그것만으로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시더라고요. 어, 그런 분들 많으세요. 번역은 사실 여러분 혼자서 샤부작 샤부작 할 수 있거든요. 그런데 이제 어떻게 시작할지 너무 막막하신 분들, 번역 같은 경우 사실 여러분 기술이거든요. 이렇게 이렇게 한국어와 영어의 차이만 알아도 정말 번역문의 질이 크게 향상이 돼요. 그래서 그런 기술들을 얼마나 적재적소에 잘 활용을 하고 본인의 한국어 문체에 녹여내느냐, 자연스럽게 구사를 하느냐, 그 실력이에요. 근데 그게 그렇게 쉽고 간단하지만 않기 때문에 번역가들 역시 굉장히 많은 공부를 하고 또 실제로 한 권의 책을 번역하는 데에도 꽤 오랜 시간이 걸리는 거죠. 그런데 취미로 이제 여러분들이 잠깐 발을 담궈 보시는 분들은 그런 기술들만 몇 가지 아셔도 굉장히 재미있게 번역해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. 그러니까 나의 번역문의 퀄리티가 확 올라가는 걸 보는 그런 작은 기쁨도 있으니까 어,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, 두 번째 대상은 번역가 지망생들 혹은 예비 번역가 분들이세요. 그러신 분들 같은 경우 기본기가 안 되신 분들도 꽤 있으세요. 특히 제가 책 한 권 번역하기 같이 이제 참여하신 분들 보면 음, 기본적으로 어, 어느 정도 공부를 하신 분들인데도 기본이 많이 흔들리는 게 보이거든요. 그래서 어, 정말 이 정도만 알면은 어느 정도 번역 정말 기본은 됐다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제가 정말 많은 것들, 그렇지만 여러분들 너무 이렇게 압도되지 않을 만큼만 적당히 선별을 해서 구성을 했거든요. 그러면 이게 어떻게 구성이 되느냐 먼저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, 일단은 저희 채팅방을 통해서 음, 하루에 뭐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짤막한 이제 영상이 나갈 거예요. 그 영상을 보시고 본인이 편하신 시간에 그 하루 내에서 공부를 하시고 마지막에 제가 짤막하게 어, 지문을 하나 드릴 거예요. 그걸 한번 해보시고 좀 가능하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다음날 마찬가지로 영상이 나가는데 어제 했던 지문을 한번 살펴볼 거예요.
그렇게 월화수목은 기본적인 기술이 나가고요. 금요일에는 그동안 했던 거 월화수목 거를 저희가 복습을 해드리고 그 다음에 좀 긴 지문이 나갈 거예요. 이건 조금 난이도가 있어요, 여러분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요일 저녁까지 저에게 번역을 하셔서 보내주시면 제가 개별로 첨삭을 드릴 거예요. 사실 번역 수업은 첨삭을 하지 않으면 큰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. 저는 그냥 그렇게 기술들을 습득하고 마면 어, 그냥 사실 어떻게 보면 도로 아미타불이거든요. 제자리 걸음일 수 있고 본인은 배웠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남는 게 없어요. 근데 한 번이라도 첨삭을 받으면 또 굉장히 다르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번에 첨삭 수업을 저는 조금 힘들지만 넣었거든요. 그렇게 하고 나머지 세 주도 똑같은 식으로 진행을 하시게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 좀 귀찮더라도 번역 과제 꼭 해서 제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투자한 만큼 얻어가실 수 있도록 저는 그렇게 꼭 활용하셨으면 좋겠고요. 기한은 이월, 이월이 딱 사 주밖에 없죠. 그쵸? 그래서 딱 사 주에 걸쳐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어, 이번에 신청 많이 해주시면 제가 또 여러분들의 피드백도 반영을 해서 이거를 계속 저희 프로그램으로 한번 가져가 볼까도 생각을 하고 있어요. 뭐 에이아이 시대에는 뭐 번역 필요 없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 많이 나오고 있는데 사실 여러분 사람 냄새나는 번역은 다르거든요. 에이아이가 아무리 발전해도 저는 휴먼 터치가 들어간 번역은 사람만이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. 그렇기 때문에 직업으로서도 음, 취미로서도 정말 괜찮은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저희 생각에 동의하시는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또 궁금하신 점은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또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. 그럼 여러분 어, 많은 분들 참여해 주시고 다음번에 저는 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